잠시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루티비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해볼 건 어, 빅스, 빅스, 빅스. 네, 또루티비입니다. 네, 제가 오늘 원래 제 닉네임이 원래 푸딩티비였는데요. 그게 사칭기고 저작권도 돼서 제가 닉네임을 바꾸게 제가 닉 제가 닉네임을 바꾸게 됐어요.
야, 거기 안 돼, 안 돼. 나 강티당했어.
제가 닉네임을 제 닉네임을 그 또루티비로 제가 바꾸게 됐는데요.
빨리 백삼십이 번, 백삼십이 번.
뭐 그래도 뭐 구독 많이 눌러주실 수 있겠죠? 저는 그렇게 전 그렇게 믿, 믿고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 티비 빅스라 보이죠? 저는 야호중랑인데 이 빅스 빅스랑 같이 합동을 방송 합동 방송을 할 겁니다.
게임 시작합니다.
야, 세 명인데 시작하면 야, 저 사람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딱 봐도.
<laughs> 잠깐만, 나가볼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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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냥 할까?
괜찮아. 야, 두 명이야.
너 뭐냐, 그거.
야, 계란프랑이다. 잡아. <laughs> 계란프랑이다. 아, 이거 진짜 어이없다. 야, 이거 우리가 이기잖아, 그러면.
<laughs> 참나.
정말 어이없다.
잘못했어요. 내가 지금 채팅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씨.
어쨌든 내가 내가 뛸 줄 몰라. 짠! 사, 사, 너 사 알지? 사. 수고. 수고. 아, 이거 너무 <laughs> 사래. <laughs> 자살하고 있어. 이럴 때는 나는 시간 단축 써주고.
네, 투표하겠습니다. 계란 프라이. 아씨.
너 거의 맹호잖아. 계란프랑. 왜 자투 안 하지? 이건 풀방이야, 이거는.
네, 잘못됐습니다. 이건 좀. 네, 죄송합니다.
어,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제 모비즌도 없어졌거든요. 제가 어제네? 방금 전에. 반론할 게 뭐 있냐, 죽여. <laughs> 아야, 너무 돌직구인데. <laughs> 나갔다. 너무 어이없어서 나갔다.
죄송.
덜. 방송 중. 수고. 따라라.
네, 너무 오래 걸리죠?
이거는 멈춰서, 이거는 좀 멈춰서 사람들이 들을 때까지 좀 기다리면 되게. 멈출래?
멈췄어.
너? 그치, 멈췄어? 뭐, 일단 기다려, 한번 저희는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Let's, let's go!
오, 오, 강티당할 뻔했어. 오!
와, 이게 지금 얼마 만이에요? 다른 사람과 돌아왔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맞지?
음.
어, 헐. 헐. 나 말 계속해야 돼. 풀방. 찢야.
<laughs> 야.
이응영. 깍! 풀방임. 풀방임.
오늘 안에 할 수나 있을까?
그리고
게임을?
빅스랑 합동 방송 수고. 아씨, <laughs> 수고인데.
두 명만.
풀방 합동 방송 중.
하.
아, 방송 중이랄까? 자, 그럼 일단 이걸 다 찾도록 제가 한번, 저희가 한번 순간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 한 명만, 한 명만.
방송 중. 어, 좋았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와.
마피아냐?
음, 나 마피아.
나 죽이지 마라.
아, 너, 넌 안 죽일 거야. 너 친구라서 너, 어, 자였거든. 야, 야, 얘. 채 울고, 얘랑 나는 제발 하지 마, 알았지?
응. 어, 나 위격강했는데?
또라이몽, 또라이몽. 얘, 이거 갑자기 나 우철이 생각나.
왜?
아까 계속 도라에몽 노래 부르고 있다.
<laughs>
자, 그럼 제가 뭐 이 사람을 죽여보겠습니다. 죽었네? 헐. 후덜덜. 육 노마. 중 왜 나갔니?
근데 제가 까발릴까요?
다, 다 나가.
야, 왜 나가냐?
몰라. 아, 중태. 야, 너 일 노맙이라고 해, 니가. 니도. 일 내 친구인데 노마, 노맙. 오케이? 네. 왜요? 나 왜? 지금 뭔가요? 영. 매. 수고. <laughs> 이응, 이응. 아니요? 왜? 응. 응. 이, 삼, 노. 삼, 사. 삼, 사, 삼, 사. 오케이, 삼, 사? 삼, 사. 삼, 사. 넌, 너랑 난 지켜줘야 돼. 삼, 사. 도배로 인해 채팅이 제한된 상태입니다. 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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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 나 왜 자꾸 여기.
아! 아, 마담! 아, 마담!
아, 마담! 아, 진짜.
야, 아까 너, 야, 아까 너한테 그거 한 사람 누구냐?
뭐?
그거, 아까 너, 뽑- 아, 아까 너한테 마비라고 하네.
나? 나 지금 뭐냐고 하네?
응. 아니, 너한테 마비, 삼사라고, 하- 아, 이삼이라고 하네.
이상?
흰나뽀? 너 협박.
흰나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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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나, <laughs> 진짜?
<laughs> 협박, 협박함.
아니, 나 마담 때문에 나 능력 못 써, 이거. 경크 일맙. 뭔 솔? 똥솔? 똥솔? 개똥솔? 왜?
왜 다 나가냐?
내가 왜? 점점점. 응. 야, 너랑 나랑 다른 사람 투표할 수밖에 없어. 지금 너랑 나랑 빼면은 세 명, 네 명, 세 명이거든? 야, 빨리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빨리. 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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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 어, 사. 그렇지. <laughs> 아, 진짜 또 마담 진짜 짜증나.
내가 계속 협박할게, 그.
마담? 마담 계속 협박하고 있어?
아니, 싱가포르.
그니까 걔가 마담이야.
<laughs> 개, 계속 협박함.
아니, 흰나뽕? 걔, 걔는 마담 아니다.
걔 계속 협박함.
걔, 아니, 야, 같은 팀이 나 계속 유혹해서 나 지금 애들 못 죽이고 있어. 같은 팀인데도.
너 살아있냐?
나 살아있어. 내가 지금 계속 채팅하고 있잖아.
응.
야왕랑. 이응이응. 해봐. 해봐. 나 테러니까. 난 테러니까. 야. 흰나똥 알지? 흰나똥.
신나.
<laughs> 나 또, <laughs> 나 와, 이거 엄청난 작전이었다. 야, 근데 내가 이거 경찰이 걸리잖아. 근데 나 대부분 어떻게 되는지 알아? 퍼블 된다. 처음부터 주고. 찬성. 너 찬성 알지? 찬성 눌렀지?
응, 응.
안 죽을걸? 어, 죽었어. <laughs> 죽을 줄 몰랐는데.
죽었어. 이번엔 띠오리 해야지.
아니, 아니. 어, 띠오리 나 같은 팀인데?
그래?
띠오리 나랑 같은 팀이야.
어, 그래?
어, 잠깐만, 내가 이기게 됐는데, 이렇게. 얘 죽이면 또. <laughs> 이거 마피아 팀 우승인데, 이거는? 마피아 팀 우승 각이다. 미안. 마피아 팀 우승 각이다. 아, 이거 이겼다.
아,
와, 사리탄조 있네? 너 다 나가지, 뭐야. 아마 다 그건가 보다. 중태. 중태 때문에. 흰나또 경찰 맞네? 야, 흰나또 잘, 야, 씨, 의사가 나갔음. 야, 씨, 마피, 아, 가, 나랑 같은 팀부터 마피아 나갔어. 내가 죽인 사람, 도굴꾼이었나? 도굴, 내가 도굴 죽였나? 우리 그냥 여기서 시작할래?
두 명에서?
아니, 그냥 우리 여기서 끝낼래?
야, 우리 그냥 나갈까?
어, 여기서 끝내자. 여기서 나, 내가 여기 엔딩 맞출게, 니 거랑. 알았지?
응, 응.
자, 뭐, 재밌게 보셨나요? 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제 옆에 있던 친구, 빅스티비. 빅스티비도 가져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래요. 아, 맞다. 그리고 제, 제 푸딩티비를 보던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푸딩티비 개니깐요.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제가 영상을 금방금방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또루티비와
빅스티비였습니다.
뿅!